느헤미야의 비전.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느헤미야 2장 17절 말씀. 스룹바벨의 인도로 성전을 재건하고 에스라의 인도로 율법을 회복한 다음에는 느헤미야의 인도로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느헤미야는 구속사, 즉 자기 백성을 회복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서 독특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요즘에는 느헤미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은 없지만 하나님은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느헤미야가 보여준 리더십의 자질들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느헤미야에게서 최소한 6가지 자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 리더는 분명한 비전이 있습니다. 비전에는 상호 보완적인 두 요소가 있습니다. 현 상황에 대한 심각한 불만족과 대처 방안을 분명히 인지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비전은 현 상황에 분노하는 것에서 시작하여 적극적으로 대안을 찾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어느 기자는 1968년 바비 케네디 암살 사건 이후 그에 대해 이렇게 썼습니다. 그의 독특한 점은 윤리적인 면에서 격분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사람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상황에 대해 그것은 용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빈곤, 문맹, 영양실조, 편견, 부정직, 음해 등 일반적으로 용인된 악을 그는 모욕적인 일로 여겼습니다. 무관심하다 보면 받아들일 수 없는 것도 받아들일 수 있다고들 하지만 리더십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과감하게 거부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이 용납하시지 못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둘째로 그리스도인 리더는 자신의 비전을 마음속 깊이 느낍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심히 번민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할 일을 주셨습니다. 그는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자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현 상황을 지켜보고 변화를 모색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런 상황에 대해 분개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가져야 합니다. 느헤미야의 수심은 얼굴에까지 드러나서 그를 지켜보던 왕이 알아차릴 정도였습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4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